你有微信吗？
有啊。
我加你微信。
음, 好啊. 아, 이 친구가 제 번호를 따가네요. 혼자 여행하는 친구가? 안녕하세요. Are you from?
China。
Are you from China? 아, 我也会说中文。
你是中国人还是日本人？
我是韩国人。
哦，你是韩国人，中文非常棒。
啊，我是韩国人。啊，중국에서 왔네. 아, 你来这里旅游吗？
对啊，我不想上你的直播。
啊？
可是我不想上你的直播。
为什么呀？啊， <laughs> 这只在韩国是播出，没关系的。啊，好吧，好吧，那我不打扰你了。啊，祝你旅途愉快。
啊，谢谢。
啊，拜拜拜拜。 아, 제가 방금 어, 혼자 여행 왔냐라고 하니까 혼자 여행 왔대. 근데 바로 하지만 난 너희 라이브 방송에 나오고 싶지 않다. <laughs> 그래가지고 어, 왜 그러냐. 어, 나와봤자 어차피 어차피 그냥 한국에만 나갈 거다 라고 하니까 아, 그래도 얼굴 나오는 거 싫대. 그래가지고 알았다고 여행 재밌게 하라고 나왔어요. 아, 나 반지 한 개 사고 싶은데. 도금이에요. 예. 은인데 도금한 거래. 哎，你这么自己走来走去多无聊，一起做直播，一起走嘛。 <laughs> 마주칠 때마다 계속 나 보면서 웃어. 야, 이렇게 같은 길 갈 거면 그냥 같이 뭐 이렇게 어? 수다 떨면서 가면 되지. 아, 오케이, 오케이, 바이바이. 올리, 바이바이. 아, 给我尝一口吧。
请你吃，我请你吃。
啊？好啊，好啊，你请我吃一个。啊，吃我就一口就好了，一口就好了。
那就去帮你买一个。
啊，不用不用不用不用不用。아, 이 친구가 또 이거 아이스크림을 사준다 하는데 한 입이면 된다 그랬어. 오, 嗯，你戴上墨镜了，那你就可以上我节目了。
怎么了？啊，你为什么一定要让我上你节目啊？
啊？
为什么一定要上你节目呢？
我节目就是这样的，我节目就是旅游，然后结交新的朋友，然后一起聊天走走，再见，就这种。어, 이 친구 이제 선글라스 꼈으니까 약간 좀 자신감 붙은 것 같아. 그리고 방금 내가 그 프랑스 친구랑 같이 이렇게 막 얘기하면서 지나가는 걸 봤어. 그걸 보고 나서 이 친구가 아, 그냥 저렇게 하는 거구나 라고 그걸 보면서 이 친구가 약간 좀 마음을 놓은 것 같아요. 쟤는 방송에 나오는 걸 되게 부끄러워하나 봐. 그냥 앞에, 앞에서 그냥 주구장창 가네. 오, 야, 올드하우스 카페. 喝杯咖啡吗你？ 어, 一起喝杯咖啡吧. 야, 같이 커피 한잔 하자. 드디어, 야, 여러분들 올드하우스 카페 커피 한잔 하자. 그토록 내가 어? 찾고 있었던 카페가 여기 있었네. 여러분들 여행 오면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나 아메리카노, 핫 아메리카노 one. 你喝什么？我请你，这我请你。
不用啊。
没有没有没有，你请我吃冰淇淋，我请你喝杯咖啡。好像玫瑰，好像是哦，一个장미 소다 음료 같은데。
I like this one。
OK, this one and one americano. 啊，这我请你，真的真的真的。
不用啊。
요건 내가 사준다 그랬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사준다 하는데 절대 안 된대. 오케이. <laughs> 내가 막 사준다 하는데 얘가 절대 안 받아먹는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한마디가 야, 중국 여자들 되게 독립적이야 라고. 아, 그리고 이 친구 이름 아까 물어보니까 이 친구 이름이 뉴래요. 뉴. 아, 이 친구는 스물여덟 살이고 여행 다니는 걸 되게 좋아한대. 지금도 그냥 약간 좀 어, 휴가 겸 여행 와 있는 건데 얼마 전에 티벳 갔대. 얼마 전에 티벳을 갔는데 티벳에 거기 안 가봤으면 꼭 가보래. 티벳은 경치가 그냥 완전 자연 경치인데 티벳 그건 진짜 한번 느껴봐야 된대. 야, 커피 향기가 너무 좋다. 와, 味道特别香. 와, 거의 뭐 참기름 정도의 고소한 향이 나는데? 야, 이거 마시기가 아깝네. 야, 아메리카노가 왜 이렇게 조금 나와? 이 커피 가격은 구십 바트예요. 구십 바트면 삼천육백 원. 아, 아.
你有微信吗？
有啊。
我加你微信。
음, 好啊. 아, 이 친구가 제 번호를 따가네요. 아, 내 봤을 때 이 친구 밤에 외로우면 연락 올 것 같은데. 아, 이 친구 나한테 그냥 뻑간 것 같은데 지금. 여러분들, 근데 이때까지 방송하면서 저도 가끔씩 이렇게 번호 따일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이건 얘기해 줄게. 내가 번호를 따였을 경우는 연락 안 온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다 연락 왔어. 자, 여러분들 우리 나가서 좀 더 걸어보자. 일 일 일 커피 합시다 우리. 아, 일 일 일 커피 가자. 아, 이, 이 도시의 향기가 너무 좋다. 아, 여기 뭐 초등학교 이런 데도 있는 것 같은데? 야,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해가 떨어지니까 사람들이 더 많이 나오는데? 밤에 추우면 어떡하냐고? 어제 밤에 그렇게 안 추웠어. 안녕? 안녕? <laughs> 애기들.
你要跟他们说
와, 이거 치킨이야? 이 치킨? Chicken fry? How much? Five baht for one piece? 잠깐만, 이건 <laughs> 맛있어 보여. 야, 오 바트에 한 덩어리래. 팔백 원에 치킨 후라이드 네 덩어리. <laughs> 어? 맛없어. 아니, 그러니까 뭐, 와, 这是什么? 와, 여기도 카페인데, 와, 이런 카페 너무 예쁘다. 와, 여기 카페 분위기 봐봐. 너무 예뻐.
那个是寺庙吗？
아, 那应该是寺庙啊.
那个
야, 여러분들 저 앞에 또 큰 사원이 또 저렇게 있네. 아, 여러분들 여, 여, 여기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이런 곳에 오잖아요. 뭔가 좀 마음이 이렇게 맑아져.
哎，你好，一起走。 아, 여러분들 여기 진짜 예쁘게 해놨어. 야, 이거 진짜 걷는 것만으로도 행복하다 진짜. 야, 이런 도시가 어딨어. 어? 여러분들, 야, 진짜 그냥 돌아다니는 것만으로도 그냥 행복하네. 죽, 죽으로 만들어 놓은 길이에요. 야, 근데 이거 좀 세게 밟으면 뚫릴 것 같은데? 야, 여기 이 사원 이름을 알아내자. 야, 여긴 너무 예쁜데? 이거, 이거 이름을 알고 갑시다. 찾았어요. 여러분들, 여기, 여기 사원 이름이 왓첼린, W A T C H E T, 린. 아, 여기는 표시를 해두자. 한국 사람들도 여기 많이 왔나봐. 구글 맵에 보니까 여기 리뷰가 있는데 이 안에 이거 대나무 다리 너무 예쁘대. 사진 너무 잘 나온대. 哎，咱们拍照吧，要不我给你拍几张？我把别人给你挡住就好了。
好。
<laughs> 从底下俯拍的话会很好看。
啊，剪高是吗？
嗯嗯嗯，사진。 <laughs>
怎么了？
아, 잠깐만, 이 친구 사진 찍는 기술 심각한데? 一起逛了半天了，留个念。
好，
음, 우리 또 같이 한 개 찍자 그랬어요.
我眼睛近视，我不知道会不会。
没关系。 하나, 둘, 셋. 마주치는. 你看我给你拍的照多好。
哇，好太好看了！
<laughs>
可惜我不会拍照。哎，对了，你结婚了没有啊？
啊？
结婚了没有？
没有。 아, 이 친구 방금 나한테 물어본 게 너 결혼했니? 라고 물어봤어. 야, 연애하니도 아니고 결혼했니? 라고 물어봤어요. 一会儿去看看。
我差不多要回去了。
哦，
嗯，然后晚上的话，你是去哪里啊？
我就去那个 night bazaar 夜市。
呃，夜市，还有，哦，行，拜拜，晚上见。
你要晚上出来的话，你联系我吧。啊啊啊！啊，行行，好，拜拜啊。嗯嗯。 어, 이따가 일- 일단 좀 숙소에 들어갔다 오겠대. 숙소에 들어가가지고 어, 밤에 나올 거래. 그래가지고 밤에 어디 갈 거냐 하길래 나 지금 야시장 갈 거다 밤에 하니까 이따 밤에 보재. 아, 일단 숙소 간대요. 숙소가 이 근처래. 아, 여기가 약간 이런 이런 곳이야. 어, 우리 방향 제대로 잡고 이거 타면 night bazaar를 가지 않아? 아, night bazaar. How much? 四十，四十啊。 오케이. Night bazaar 사십. Alright. 여기 중국 사람들이 하도 많이 오니까 다 중국어를 좀 하네. 어, 아, 여러분들 이게 여행하는 재미 아니겠습니까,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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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내리래, 내리래. 아, 이건 나 내리라는 소리구나. 사십? Thank you. 지금 야시장이 지금 막 시작했어. 야시장이 지금 막 시작한 단계고 아직 길거리에 사람들이 별로 많지가 않아요. 근데 아직도 많은 데는 지금 닫혀 있는데 아직 오픈을 안 했나? 아, 여기는 쿠션도 팔고 아직 많이 오픈을 안 했네. 너무 이른가?
지금 여섯 시에 막 와서 그런가? 아직 좀 이른 것 같네. 그럼 아직 오픈 안 한 틈을 타서 우리 땡모반이나 한 개 할까? 땡모반? 이건 뭐야 이런 거? 아, 비누, 비누. 아, 아, 한국말로, 한국말로 비누라고. 아, 이거 비누? 야, 너무 잘 만들었는데? 야, 이거 그리고 향이 엄청 좋아요. 우와. 야, 이거 이뻐서 쓰지도 못하겠다. 이거 어떻게 써? 이거 다 손으로 그린 거예요, 손으로. 어, 이거 예뻐. It's beautiful. 음. 내가 슬쩍 말을 걸어봤는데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네. 어, 슬쩍 슬쩍 던져보지 뭐. 어, 항상 그랬어. 그냥 툭툭 던지다 보면 그럼 뭐 또 같이 이렇게 여행하다가 또 뭐 수다 떨다가 뭐 같이 밥 먹고 그러는 거지 뭐. 어? 땡모반? How much? 삼십? 삼십 바트? 오케이, one. 야, 땡모반 한 개 삼십 바트. 천이백 원. 사랑해요, 사랑해요. 수박 주스 시원하네. 어우, 살 것 같다. 여기 간단한 거 우리 한 개 먹고 가자. 어, 팟타이. 어, 여기 팟타이 전문집 있네. 어, 팟타이. 새우 팟타이 한 개 갑시다. 어, one 팟타이 shrimp. 팟타이 만드는 과정 우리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팟타이 shrimp 팔십, 팔십 바트예요. 팔십 바트. 아, 근데 되게 깔끔해 보인다. 어, 이거 뭘 볶지? 파인가? 어, 근데 되게 깔끔하다. 되게 깨끗해. 시장, 어, 시장 음식답지 않게 뭔가 되게 깔-, 깔끔해요. 건두부를 좀 넣는 것 같은데. 와, 저건 또 뭐야? 아, 이거 새우네. 새우 새끼를 듬뿍 넣네, 저렇게. 또 볶아. 볶다가 계란. 어우, 계란을 딱 풀어. 그렇지. 새우는 저기 저렇게 살, 삶는 것 같은데? 딱 저렇게 삶나 보다. 새우를 삶아가지고 여기 넣나 보다. 아, 새우 삶은 걸 여기 넣고 같이 볶고, 그 다음에 면을 또 이렇게 넣어서 삶네. 면을 삶다가 또 면이 익으면 또 이쪽으로 옮기나 봐. 야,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아, 여러분들은 지금 대륙남과 함께 길 위의 셰프들을 보고 있습니다. 요게 돼지고기 팟타이네. 아, this is 팟타이 pork? Pork. 아, 이 돼지고기 팟타이, 저 새우 팟타이. 내 거 다 돼간다. 여러분들 삼천이백 원. 삼천이백 원에 새우 세 마리 들어갔어. 뭘 더 바랍니까? 어? 뭐 양이 적네 많네, 아, 이런 거 따질 때가 아니야. 삼천이백 원이야.
새콤달콤. 야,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어. 두부랑 계란이 들어가서 그 구수함 있잖아. 그 구수함이 씹히면서 베이스는 단짠이야. 베이스는 단짠에다가 그 다음에 새콤이 들어가요. 새콤이 들어가. 그러면서 이제 새우향. 음, 끝난 거야? <laughs> 끝났네? 더 뜰 게 없네. 그래요. 뭐 오늘 밤은 기니까 나중에 또 먹자. 우리 이제 또 가던 여정을 시작해 볼까요? 자, 우리 가던 길 갑시다.